저는 유치원 다니는 아이를 키우고 있는 평범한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남편과 팔 년 넘는 결혼 생활을 이어왔지만 이제는 다 정리하고 이혼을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두 사람 사이는 진작부터 삐걱거렸고 남편도 그동안 저랑 살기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저 역시도 아이만 생각하며 많은 것을 참고 버텼는데 이젠 너무나도 힘이 들어서 이혼하고 각자 헤어져 자기 갈 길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혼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남편이 작년 초부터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남편 위로 나이 차이가 좀 나는 누나들이 둘이 있고 저희 남편이 삼형제 중 막내인데 시부모님 연세가 많은 편이었어요. 아버님은 진작에 칠순이 넘고 어머님도 이제 곧 칠순이시라 시부모님 두 분 나이가 너무 많다면서 모시고 살아야 할 것 같다더군요. 나이 많은 시누들은 전부 시집가서 애 낳고 살고 있는데 이제 와서 친정부모 모시고 살라고 하면 그게 가능한 일이겠어요? 결국 모시고 산다고 하면 저희밖에 없는데 솔직히 저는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 시부모님이 제게 뭘 해줬다고 나이 먹어서 뻔뻔하게 저희 집으로 들어오려 하시는 걸까 싶었어요. 시댁 집안 당신들 먹고 사는 것도 힘들다면서 결혼할 때 숟가락 하나 해주지 않으셨고 지금까지도 살림살이에 하나 보탠 것도 없으면서 제 얼굴 볼 때마다 당당하게 용돈 달라 며느리 노릇하라며 시집살이를 시키다 못해 잡아먹으려고 드셨죠. 잘해준 적 한 번 없으면서 나이 먹고 힘 빠졌다고 이제 와서 모시고 살라고 하는 건 대체 무슨 염치로 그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시부모님은 그렇다 치고 옆에서 저랑 같이 살며 이 모든 상황을 다 지켜봤던 남편조차도 어떻게 시부모를 모시고 살라는 소리를 할 수 있을까요? 원래 저러던 사람도 아니었고 평소에는 저랑 대화도 잘 통하고 비교적 상식적이라고 생각했던 남편이었는데 시부모 문제에서는 세상 둘도 없는 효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시부모님 연세가 아버님은 칠순 중반이 넘었고 어머님도 내일 모레 칠순이신데 나이에 비해서 정정하세요. 오히려 기운이 넘치다 못해 저만 보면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십니다. 보통 둘 중 한 사람이 까칠하고 피곤하게 하면 나머지 한 사람은 그럭저럭 무난한 성격인데 반해서 저희 시부모님은 두 분 모두 성격이 장난이 아니시죠. 시어머니는 그야말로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잔소리 많고 꼬장꼬장한 스타일의 나쁜 시모고 거기에 한술 더 떠서 시아버지마저 성격이 괴팍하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점잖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애들처럼 유치해지고 이기적으로 변해갑니다. 일상적인 대화조차도 매번 시비 거는 투로 말씀을 하시고 참다 못해 제가 말대답이라도 한 번 하는 날에는 그날이 시댁 밥상이 뒤집어지는 날이에요.
아버님, 어머님 모두 평소에도 남편과 제게 번갈아가며 전화를 하시고 대화 내용을 왜곡하면서 오해를 만들고 싸움을 붙이고 이간질시키는데 도사입니다. 저한테만 그러시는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 또한 부부싸움을 그칠 날이 없으세요. 거의 하루 걸러 하루 부부싸움을 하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정도로 자주 싸우시고 시아버님은 정말 옛날 분이라 한번 화가 나면 손에 잡히는 대로 물건을 집어던지세요. 시댁 갈 때마다 망가진 물건들이 너무 많고 장식장 유리가 다 없어져 있거나 멀쩡하던 티비가 다른 걸로 바뀌어 있으면 십중팔구 아버님이 물건을 집어던져서 깨먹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나마 남편 말로는 예전에는 시아버지 그런 성격에 시모나 다른 식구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했다는데 이제는 두 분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점점 시어머니가 더 화도 많이 내고 참지 않고 맞받아치는 바람에 부부싸움이 더 심해진다고 해요. 두 분 싸우고 기분 안 좋을 때마다 저한테 연락해서 화풀이 한 적도 많고 우리 애가 아직 유치원 다니고 있는데 같이 살다가 애 앞에서 저런 모습 보이기라도 한다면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신우들과 잘 지내는 것도 아니고 큰딸이랑도 서먹서먹하고 둘째 딸이랑은 거의 원수지간이나 다름없어서 얼굴도 안 보고 연락도 안 하고 산다 하네요. 그 집안 내부의 일이고 남편조차 저한테 이야기를 안 해주니까 제가 속사정까지 다 알지는 못하지만 아마 시부모님 성격 때문에 신우들이랑 싸우고 인연 끄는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저희 남편은 하나뿐인 아들인데다 시부모님이 늦은 나이에 얻은 막둥이라서 눈에 띄게 편애하고 이뻐하는 게 느껴집니다. 시부모님이 저희 남편을 아끼고 예뻐한다고 해서 뭔가 경제적인 도움을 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맛있는 거 있으면 챙겨주시고 저희 남편한테는 욕을 안 하시고 좋은 말만 해주시긴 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 차별받는 신우들이 시부모님이랑 사이도 더 안 좋아지고 아무 죄 없는 저희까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한마디로 시댁 전체적인 분위기는 개판이나 다름없고 식구들 모일 때마다 싸우게 되니까 얼굴 보고 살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유치원 다니는 저희 애조차 할머니 할아버지를 안 보고 싶어하고 명절에 한번 내려가서 서로 싸우는 모습 보여줄 때마다 우리 애가 뭘 보고 배우겠나 싶더라고요. 일 년에 몇 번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고 너무 싫은데 남편이라는 인간이 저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우리 부모님 나이도 있는데 엄마도 건강 많이 안 좋아졌고 앞으로는 우리가 모시고 살아야 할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데 진짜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제 입에서는 당연히 좋은 소리가 나올 리 없었고 남편 하는 말을 단칼에 거절한 채
당신 미쳤어? 제정신이야? 혹시 당신이 먼저 노망이라도 온 거야?
라고 쏘아붙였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딱 잘라서 싫다고 반대를 했는데도 남편은 부모가 앞으로 살아봐야 얼마나 살겠냐면서 나중에 후회할 짓 하지 말고 지금 당장 모시고 살자 하더라고요.
나중에 우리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면 장인어른 장모님도 우리가 모시고 살자. 그럼 서로 공평하잖아.
이게 공평하고 말고의 문제입니까? 저희 친정부모님은 건강에 아무런 문제도 없고 지금까지 생명에 문제가 될 만한 큰 수술을 받으신 적도 없으세요. 저희 집에는 제 위로 오빠도 하나 있고 아래로 남동생도 하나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친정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는데 저희가 모시고 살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황당한 남편의 말에 정 그렇게 번갈아가며 모실 거라면 일단 친정부모님 먼저 십 년 모시고 살고 그 뒤에 시부모님 돌아가실 때까지 모시고 살자고 했더니 남편은 자기 부모가 나이도 많고 건강이 좋지 않아서 그렇게 기다릴 수는 없답니다. 남편이 그전까지 시부모에게 그리 살갑게 대하는 착한 아들은 아니었어요. 시부모님에게 안부 전화하는 것도 별로 본 적 없고 어버이날이나 생신 때마다 제가 이야기 안 하면 용돈 한번 먼저 보내자는 소리를 안 합니다. 결혼하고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 부모에게 효도다운 효도하는 걸 본 적 없었는데 갑자기 왜 모시고 살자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얼마 전에 시부모님이 또다시 크게 싸우고 이제는 아예 이혼하시겠다면서 어머님이 가출까지 하셨대요. 아버님이랑 절대 같이 못 살겠다고 하는 것을 남편이 겨우겨우 말리고 달래서 두 분이 다시 한 집에서 지내고는 계시는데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랍니다. 남편 말에 따르면 두 분이 이 나이에 이혼하고 갈라서게 된다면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나 눈앞이 캄캄한 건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겨우 한 집에서 살면서 먹고 사는 정도인데 이혼하면서 없는 살림을 둘로 나눠서 살게 된다면 멀쩡한 집 하나 얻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겠죠. 두 분을 시설로 보내려고 해도 거동이 불편할 정도로 아픈 것도 아니고 보나마나 요양원 이야기만 꺼내도 울고불고 집안이 뒤집어질 게 뻔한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모시고 살아야 나중에 누나들이 재산 이야기를 못 꺼내지.
이 와중에 시부모 재산을 물려받을 고민하고 있는가 본데 재산이라고 해봐야 두 분이 십수년 전부터 살고 계신 낡은 아파트 한 채가 전부예요. 저는 돈이고 뭐고 절대 못한다고 만약 끝까지 모시고 살아야겠으면 우리 이혼 도장 찍고 남편 혼자 나가서 모시고 살라고 했습니다. 시부모님과 합가할 생각이라면 무조건 저와 이혼 도장 찍는 것이 먼저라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남편은 바로 징징거리는 소리를 하면서 시부모가 이혼하게 생겼는데 꼭 그렇게 남일처럼 이야기해야 직성이 풀리냐고 제게 말을 했지만 지금 시부모 이혼하고 말고가 중요한 상황인가요? 당장 우리가 이혼 서류에 도장 찍게 생겼는데 그렇게 부모가 걱정되고 부모가 가진 재산이 탐이 난다면 저랑 아이는 두고 남편이 시댁 들어가서 살면 될 거 아닙니까? 남편이 너무 답답하고 한심해서 당장 이혼하기 싫으면 혼자 시댁 가서 살라고까지 해봤어요.
하지만 제가 집안일도 해줘야 하고 아이랑 떨어져서 살 수는 없다면서 무조건 다 같이 한 집에서 살아야만 한답니다. 저도 집에 틀어박혀서 살림만 하는 사람이 아닌데 낮에는 직장 다니면서 돈 벌어야 하고 밤에는 애도 봐줘야 하고 거기에 시부모 수발까지 들어야 한다니 생각만으로도 숨이 턱 막히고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효자로서 생색은 내고 싶고 재산은 본인이 물려받고 싶지만 귀찮은 집안일은 전부 저한테 떠밀어 놓고 책임 안 지겠다는 생각이었어요. 지금 저희 두 사람 맞벌이하며 살면서 집안일 대부분은 제가 다 하고 육아는 완전 혼자 하는 거나 다름이 없는데 이 와중에 당신 부모를 어떻게 모시고 살겠냐고 따졌습니다.
내가 집안일을 언제 안 도와줬어? 당신이 해달라는 건 지금까지 다 해줬지. 그리고 일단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 내가 청소도 하고 설거지 같은 것도 알아서 할게.
라고 남편이 이야기하는데 그 말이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처럼 남편이 지금까지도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고 살았는데 시부모 보는 앞이라고 사람이 달라지겠습니까? 명절에 한 번씩 시댁에 내려갔을 때 하루 종일 전부치고 음식 준비하고 있으면 남편이 뭐라도 하나 도와준답시고 주방에 들어올 때마다 시부모님 두 분 다 난리가 납니다.
남자가 뭐 한다고 주방에 들어와? 그리고 너가 평소에 얼마나 집에서 눈치를 주고 내 아들을 시켜 먹었으면 저렇게 애가 네 눈치를 보고 있니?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인데 시부모님이랑 한 집에서 같이 살게 된다면 남편이 집안일 도와주는 모습을 눈뜨고 가만히 지켜보시겠어요? 보나마나 온 집안 모든 허드렛 일은 제 몫이나 다름없는 일입니다. 게다가 시부모님이랑 살기 싫은 이유는 그뿐만이 아니에요. 너무 옛날 분들이시고 젊은 시절에 시골에서 꽤 오래 농사를 지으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지 도심에 있는 아파트에서 사시기에는 사회성이 부족하고 기본적인 예의범절을 잘 모르세요. 지금 시댁은 아파트 일 층에서 살고 있는데 그 전에 살던 집이 약간 고층이라서 층간소음 때문에 엄청나게 싸웠어요. 아래층에서 경찰도 몇 번 부르고 서로 철천지 원수처럼 지내다가 같은 아파트 일 층으로 이사하게 되면서 그나마 좀 조용해졌어요. 정말 그 집에서 계속 살았다가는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겠더라고요. 새벽이건 밤이건 어머님은 방바닥에 절구통 놓고 마늘을 빻으시고 슬리퍼는 전혀 신을 생각 없이 발 뒤꿈치로 쿵쿵 소리내며 걸어다니십니다. 저희 집이 십오 층인데 만약 시부모님을 우리 집으로 모시게 된다면 아래층 사람들이 바로 올라와서 난리 날 겁니다. 아파트니까 제발 좀 이웃들 배려하고 조용히 사시라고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사람이 살다 보면 소리도 내고 그런 거지. 내 발밑에서 살기 싫으면 지들이 이사가면 될 거 아니야?
라고 막무가내로 소리 지르시는 시아버님의 모습이 아직도 제 기억 속에 생생합니다. 기본 공공 예절이 없으셔서 마트에 장 보러 가면 계산도 하기 전에 포장을 뜯어서 음식을 먹어버리질 않나. 시부모님 모시고 식당을 한번 가면 항상 종업원이고 사장이고 불러내셔서 음식 트집 잡으시고 서비스가 별로라느니 이상한 소리를 하며 진상을 피우다가 결국에 음료수라도 한 병씩 얻어먹어야 직성이 풀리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집안에 시집와서 처음에 한두 번 시부모님 모시고 식당 갔다가 세상의 망신도 이런 망신은 처음 당해봐서 그 뒤로는 절대로 같이 밥 먹으러 안 나갑니다. 이런 시부모님은 절대 모시고 못 살겠다고 그냥 두 분 알아서 사시게 하다가 나중에 요양병원에 모시자고 이야기했는데 남편은 절대 그렇게 못한답니다.
너 진짜 이럴 거야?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못 살겠으면 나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 앞으로 너한테 생활비도 안 줄 거고 나중에 유산 받아도 돈 한 푼 너한테 안 줄 거야.
라고 소리를 지르는데 솔직히 전혀 무섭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합가를 하게 되는 순간 저는 이혼하고 이 집에서 나갈 생각이라서 그까짓 생활비 주던지 말던지 제가 알게 뭡니까? 시댁 이야기만 나오면 남편과 제가 서로 언성이 높아지고 항상 싸우게 되니까 부부간의 말수가 점점 적어지더라고요. 남편은 시간이 지나도 포기할 생각을 못하고 점점 진심인 것처럼 보여서 남편과 이혼하고 그 뒤의 삶을 생각하게 되었죠. 저도 직장 다니면서 아이 키우며 먹고 살 정도는 벌고 있고 우리 애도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면 혼자 학원 다닐 수 있을 테니까 친정 근처에서 살면서 조금씩 도움받는다면 직장 다니면서도 아이 키우면서 살 수 있겠더라고요. 그 전까지도 남편이 월급 받아서 생활비 얼마 가져다 주는 거 제외하고는 집안일이나 육아에 도움을 준 적도 없으니까 이혼한다고 해서 크게 어려워질 건 아니었죠. 그렇게 부부간의 대화를 하지 않고 저는 저대로 이혼을 준비하는 사이에 남편은 제 허락도 받지 않고 우리 집을 부동산에 내놓았고 시부모님 모시고 다 같이 살 수 있는 커다란 평수의 아파트를 알아보러 다니고 있었어요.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사십팔 평 아파트 사진을 제게 보여주면서 이런 집에서 살면 시부모님 모시고 같이 살아도 제가 불편하지 않을 거라며 저희 집과 시부모님 지금 사시는 집을 팔아서 돈을 합치고 이사가자 하더라고요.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꼼짝없이 살림을 합치겠구나 싶어서 그로부터 며칠 후에 진짜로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말을 꺼냈어요. 늘상 하던 부부싸움 레파토리인 줄 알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하던 남편은 제가 이혼 서류까지 준비해서 꺼내놓으니 엄청 당황하더라고요.
아니, 늙고 아픈 시부모를 모시고 살자는 게 이혼 사유야? 그럼 세상 천지에 이혼 안 한 사람들이 어디 있어?
이제 와서 남편이 뭐라고 말을 하던지 제 생각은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나도 생각 많이 해봤는데 당신과 당신 부모한테 내 인생 낭비하고 싶지 않아. 아이는 내가 키우면서 살게. 당신은 당신 부모나 모시고 살아.
남편은 힘든 일은 저한테 다 시킬 생각이었는데 제가 이혼하고 나가겠다고 하니 절대로 이혼 못 해준다면서 펄펄 뛰더라고요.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이미 마음을 굳힌 상태였고 남편 몰래 아이와 살 생각으로 미리 집을 얻어두어서 다음날 바로 짐 싸서 나왔습니다. 집 주소도 안 알려주고 아이 데리고 나왔더니 남편은 당연히 미치고 팔짝 뛰려 하더라고요. 다른 건 하나도 필요 없으니 우리 살던 집 팔아서 절반씩 나눠 갖고 끝내자 했습니다.
우리 재산이라고 해봐야 살던 집이 전부니까 집 팔아서 반씩 갖고 끝내. 아들 양육비는 매달 오십만 원씩 내 통장으로 보내고 당신도 당신 부모 모시고 살려면 더 달라고 하진 못하겠다.
남편은 친정부모님 댁에 찾아가서 저를 찾다가 허탕치고 사는 곳을 모르니 제가 다니는 회사 앞까지 찾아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혼하는 법이 어디 있냐고 당장 집으로 돌아오라 하길래 한 번만 더 마음대로 찾아오면 경찰 부르겠다 하고 쫓아냈습니다. 그 뒤로도 몇 번을 더 회사 앞으로 찾아와서 장난치지 말라고 이렇게 이혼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하길래 그땐 정말 화가 나서 경찰 불러서 잡아가라고 했어요. 아직 이혼은 안 해서 법적으론 남편이지만 스토킹으로 처벌해달라고 했더니 출동하신 경찰분께서 원만하게 대화로 해결하라고 말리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남편이 시부모 모시고 살란 소리 안 할 테니까 일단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길래 이미 버스 떠난 뒤에 손 흔들어봐야 무슨 소용 있냐고 잔말 말고 이혼 서류에 도장이나 찍으라 했죠.
당신은 올해가 아니더라도 내년에 같이 살자고 또다시 징징댈 사람이야. 그냥 각자 원하는 대로 살자. 나는 우리 아들만 바라보며 살 테니까 당신은 당신 부모만 바라보면서 살아.
작년 십이월 연말에 집을 나왔고 남편에게 이혼하겠다고 통보한 뒤로 드디어 이번 달 들어서 본격적으로 합의를 시작했습니다. 갈라먹을 재산이랄 것도 없어서 정말 우리 살던 집만 부동산에 내놓았고 팔리는 대로 절반씩 나눠 가질 예정이에요. 양육비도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대로 매달 오십만 원씩 받기로 했고 남편은 결국 시댁집 팔아서 시부모를 모시고 같이 산다고 하네요. 멀쩡하게 저랑 아들이랑 셋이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왜 그런 지옥 구덩이로 스스로 기어들어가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 싸움박질하는 시부모 데리고 잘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렇게나 평소에 효도를 하고 싶어 했으니 이제 소원이 이루어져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시부모님 재산 뻔히 알고 있는데 유산은 뭔 놈의 유산이에요?
시댁 집 팔아서 살림 합친다고 해도 시부모님 돌아가시기 전까지 모시면서 쓰는 생활비만 해도 분명히 적자입니다. 그리고 아들 양육비 제때 안 보내면 바로 신고해버릴 겁니다. 제가 제 발로 그 집에서 나왔지만 우리 식구를 먼저 포기한 건 제가 아니라 남편이에요. 평생 시부모 모시고 살면서 자식과 마누라 버린 죗값을 톡톡히 치렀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